문이 닫히면 마법 같은 시간이 하루가 지나야 또 열려요. 12시가 되면.
아, 오랜만에 그 랄랄쿤 한번 가볼까요? 뭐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 새끼 혀만 존나 빨라가지고 뭐라는 거야.
그리고 노래할 때 완전 깜짝 놀랐어요. 예, 뮤지컬을 하셔서 그런지 이제 또 랄라님도 뮤지컬, 저도 뮤지컬, 예,
아인슈타인 닮아가지고 무슨 나한테만 그러는데 뭐라는 거야.
뭔데?
저는 비보이 출신, 그리고 우리 랄라님은 저기, 예, 예.
둘이 어떻게 함?
뭐라는 거야. 돌아버려 진짜.
그리고 뭐, 노래 와주셨어요, 진짜로.
뭐라는 거야. 혀를 왜 돌아요 지금? 예?
네네네.
BJ 랄랄님이 별풍선 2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인슈타인 닮았어요.
지금 전봇대가 있는데요. 네, 리액션 한 번만 할게요.
전봇대를 왜
네, 랄라님.
지금 전봇대를 왜 어머
뭐 하려고?
1, 2, and 3, 1 and 1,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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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어머
<laughs> 아니, 이런 말을 그냥 한다고?
어머 어머 어휴 단단하네.
미치셨어요?
어머 어휴 어머
1, and 2, 2, 4.
<laughs>
어머 어 세상에.
너무 쉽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와우. 아니, 또라이 둘이 만났어요!
랄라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제가 그 저기 아뮤소 때 생방송 때 뵀는데
아, 아미소 때 만났구나.
생각보다 얼굴이 굉장히 작으세요.
왜 그러세요? 어머 어 예 예.
그리고 피부도 굉장히 좋으세요. 근데 생각보다는 조금 혀가 느려.
예 예. 아 예 예. 아 예.
<laughs> 아니, 이 둘이 어떻게 하는 거야? 대가리. 이렇게 아뮤소에서 만났네요.
이렇게 아미소에서 만났네요. 뽀현욱님 만났다. 잘 지냈어요? 그때 아미소에서 만났는데 그 대성이 형님께서 말했어요. 뽀현욱님이 말씀을 하셨었다고. 완전 남자 랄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만났는데 저랑 혀 대결해보실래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야?
더 대결.
내가 둘이 얼굴 대고
<laughs>
막 이랬지. 그랬더니 아니에요, 제가 더 빨라요. 계속 그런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더 빨라요. 막 이랬더니 아니에요, 제가 더 빨라요. 막 그러면서 진짜 약간 처음 보자마자 혀 대결을 했어요.
진짜 둘 다 지겹네요.
그러다가 이제 아, 둘 다 지겹다고요? 지겨운 혓바닥이라고요?
<laughs> 아, 네! 제발!
왜 지겨워?
그만 좀 하세요! 이 자식아! <laughs> 그만 좀. 야, 임마! 개 깜짝 놀라! 야, 개 깜짝 놀랐어! 뭐야! 와! 아! 아! 미치셨어요? 아.
뽀현욱님이랑 대성이 형님 그거 들어보셨어요? 제 거 그거? 랄토바이?
랄토바이?
이거 랄랄송도 다음 달에 나올 거예요. 랄랄송 보세요.
아!
음원 나왔어요. 음원 나왔어.
오!
왕띠띠 발사.
<laughs>
나 오늘 장사하나?
그만 좀 해!
떡볶이 먹고 갈래?
<laughs> 떡볶이 안 먹어요! 야, 임마! 그만! 그만! 와, 32분할 뭐야, 저거!
네가 모네를 팔아내. This is competition이야.
<laughs> 미치셨어요?
아무튼 이게 랄랄송이고요. 다음 달에 나올 거고요. 저 랄토바이 노래가 나왔어요. 그 뽀현욱님 그 모든 음원에 치시면은 나와요. 랄토바이라고. 그거는 그냥 리액션용이고 엄마가 좀 시끄럽대.
내가 벌레가 되었을 때, 눈, 네, 인 것 같은. <laughs>
내가 벌레가 되었을 때인 것 같은 32분 할이네요. 에? 그게 무슨 소리예요? 벌레 같다는 소리예요?
아, 그만. 아, 나 벌레가, 그거 알죠, 여러분들?
벌레 같다는 거예요?
벌레가 이렇게 어떤 거 물체 볼 때 막 이렇게 돼가지고 32분할로 보인다며. 오랜만에 놀러 왔는데.
오랜만에 놀러 왔는데 역시 그녀는 왜요? 이제 또 유튜브 올리시게?
아니요.
오랜만에 찾아간 그녀는 가시물고기가 되었습니다. 이러고 올리겠지 또. 아우 지겨워.
다음 주에.
저기요, 저기요, 유튜브 모기님.
<laughs> 와, 랄라 많이 컸네! 잠깐만.
랄라를 2개월 뒤에 찾아가 보았습니다.
와, 많이.
곧 200일이 다가오는 그녀는 가시물고기로 변해 있었습니다.
와! <laughs>
와, 랄랄 많이 컸네. 와, 와, 형들, 와.
약 올려! 약 올라! 약 올라! 약 올라!
왜?
<laughs> 야, 랄라! 야, 랄라 많이, 야, 랄라! 야, 랄라 많이, 랄랄 많이 컸네! 야! 랄랄! 랄랄! 랄랄!
똑바로 해.
랄랄 많이 컸어! 랄랄, 랄랄. 아, 뭐야. 야, 얘 대단해. 미치셨어요?
맞아요. 저 10달이 왔잖아요. 맞아요.
월클의 세계 됐네요.
맞아요. 근데 그때 최군님도 그렇고 뽀요님도 그렇고 엄청 걱정했었어.
<laughs>
그죠? 약간 아 이렇게 텐션 너무 높으면 랄랄 지칠 텐데.
맞아, 맞아, 맞아.
월클의 세계요? 랄부의 세계, 랄부의 세계. 재밌게 오랜만에 놀다가요. 뽀현욱님, 나 아직도 뽀현욱님 팬가입 안 됐을걸요? 아 진짜로 진짜.
아니에요.
아, 가고 잘 안 가는 거 진짜로.
월클의 세계는 아! <laughs>
<laughs> 얘들아 조용히 해. 내가 언제 탐벌 갔다 그래 미친년들아. <laughs> 내가 언제 탐벌 많이 가서 미친. 아무 정신. 아 얘들아 정신 차려. <laughs> 개소리야. 내가 언제 탐벌. 어휴.
문이 닫히면 마법 같은 시간이 하루가 지나야 또 열려요. 12시가 되면.